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사십팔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그들은 거룩한 성 출신이라고 스스로 부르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의지한다 하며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라고 하나, 내가 예로부터 처음 일들을 알게 하였고 내 입에서 그것들이 나갔으며 또 내가 그것들을 듣게 하였고 내가 홀연히 행하여 그 일들이 이루어졌느니라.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러므로 내가 이 일을 예로부터 네게 알게 하였고 일이 이루기 전에 그것을 네게 듣게 하였느니라. 그것을 네가 듣게 하여 내가 이것을 내 신이 행한 바요 내가 새긴 신상과 부어 만든 신상이 명령한 바라 말하지 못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들었으니 이 모든 것을 보라. 너희가 선전하지 아니하겠느냐. 이제부터 내가 새 일, 곧 네가 알지 못하던 은밀한 일을 네게 듣게 하리니 이 일들은 지금 창조된 것이요 옛 것이 아니라 오늘 이전에는 네가 듣지 못하였으니 이는 네가 말하기를 내가 이미 알았노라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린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나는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이를 이룰 것이라. 어찌 내 이름을 욕되게 하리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 주일 예배하고 또 가정 예배로 우리 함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사야서 계속해서 우리가 어, 주일 설교, 토요 새벽 그리고 또 가정 예배 말씀 나누는데 이사야서 말씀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 이 한자어를 아십니까?
한번 읽어볼까요? 저 철면피라는 한자어. 이 철면피의 뜻은 뭐 사전적인 의미는 쇠로 만든 낯가죽이다. 염치가 없고 뻔뻔스러운 사람을 말할 때 쓰는 겁니다. 자, 철면피, 뻔뻔스러운 사람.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이런 사람들이 나옵니다. 자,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바로 조금 전에 했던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 종종 등장하는 그 단어가 있어요. 목이 곧은 백성, 목이 뻣뻣한 백성, 완고한 백성, 뭐 이런 뜻이 있고, 오늘 본문을 보니까 네 목은 쇠의 힘줄, 네 이마는 놋이라. 뻔뻔스러운 철면피를 이야기하는 그런 구절들이 나옵니다. 내가 알거니와 너는 완고하며 네 목은 쇠의 힘줄이요 네 이마는 놋이라. 그럼 왜 그들이 이런 뻔뻔한 사람인가? 팔 절에 나옵니다. 네가 과연 듣지도 못하였고 알지도 못하였으며 네 귀가 옛적부터 열리지 못하였나니 이는 네가 정녕 배신하여 모태에서부터 내가 배역한 자라 불릴 줄을 내가 알았음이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실 때 모르고 택하신 것이 아닙니다. 의롭고 좀 나아서 택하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 비해 선해서 택하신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착각하며 사는 거예요. 그들은 항상 스스로 선민이다, 성민이다 이렇게 자부하면서 살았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구별된 백성으로 택하셨기에 거룩한 백성, 성민이 맞지요. 하지만 그들은 그런 자격에 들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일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야곱의 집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너희는 이스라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으며 유다의 허리에서 나왔으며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기념하면서도, 이게 성민이라는 뜻이 여기에 담겨 있는 거죠. 그런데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는 겁니다. 예배하면서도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정말 반드시 있어야 할 것들을 잊고 살아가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것을 강조하셨고요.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 모세의 율법을 통해 여러 번 이야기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도 보면 삼 절에서도 오 절에서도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는 그들을 심판하십니다. 책망하시고 또 그들을 연단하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혹시나 무엇이 잘 될 때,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구원이 일어날 때 착각하여 자신들이 섬기는 우상이 그렇게 행한 것이라고 말할까봐, 미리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스스로 구원을 이루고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자기들이 구원받을 만해서 사랑받을 만하다 착각하지 말라는 겁니다. 십 절 말씀도 보죠. 보라, 내가 너를 연단하였으나 은처럼 하지 아니하고 너를 고난의 풀무불에서 택하였노라. 그러니까 은이나 금이 풀무불 속에 들어가서 녹아지고 불순물이 제거되는 것처럼 패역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만드시는 겁니다. 그 이유는 순금과 같은 백성, 순전한 백성으로 만드시기 위해서 앗수르, 바벨론 등에 의해 연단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그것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쉽게 정죄되지 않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이라 성도라 불리면서도 진실이 없고 공의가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가 다르지 않다. 우리의 모습 속에서 과연 정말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믿음으로 산다 하면서 일상에서는 욕심과 그리고 주장과 그리고 욕망과 우리의 방법대로 살아가는 그런 우리의 모습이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르지 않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랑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구원이 우리에게 마땅하지 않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 땅을 살아가면서 구원을 당연한 것으로 여겨서는 안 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절대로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받을 만하여 또한 구원받은 자들이 아닙니다. 여전히 우리도 목이 곧은 백성, 뻔뻔한 백성으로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순전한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의 구원이, 그러기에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함과 겸손함으로 늘 나아갈 수 있는 그 마음이 있어야 가식적이지 않고, 그 마음으로 예배해야 진심으로 예배할 수 있고, 외식하는 종교생활이 아니라 진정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아가는 신앙생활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신앙과 삶이 분리되면 그것은 종교입니다. 단순한 종교인으로 남지 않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그렇게 만드는 사람들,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이름 거룩, 거룩 하나님의 거룩을 증거하며 사는 사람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진실과 정의의 삶을 살아가는 그 모든 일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심에 대한 감사와 감격을 잊지 않는 겁니다. 오늘도 그 진리와 정의의 삶을 위해 하나님 앞에 한 번 더 엎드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감사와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영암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예배하는 귀한 시간들을 갖게 하신 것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배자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예배의 기쁨과 감격과 감사의 삶이 오히려 이렇게 힘겹고 어려운 때에 우리의 삶 가운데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경험할 수 있도록, 광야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오늘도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함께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고 강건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한 한 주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참 힘든 시간들입니다. 정말 저도 답답한 어, 순간순간들을 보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서 더 많이 기도해야 하고 또 어, 이 방역이 풀리는 그날을 잘 준비하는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 더운 날씨 건강 유의하시고요. 어, 이 한 주도 우리 모두 승리하는, 또 이겨내는 우리 한 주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날마다 날마다 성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